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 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도 화제 밀리터리 이슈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최근 인도와 파키스탄 공중전 이게 최대 이슈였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좀 많이 얘기를 좀 했고요. 지금 현재 이 캐나다군이 대한민국의 잠수함과 K9 자주포 그리고 천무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이런 얘기가 돌고 있습니다. 이 부분 저희가 좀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왜 뉴스들이 이렇게 막 똑같이 베껴쓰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정도로 캐나다군의 군사력을 살펴보면은 뭔가 아닌데, 그 옛날부터 그게 아닌데.
거의 한 줌 정도도 안 되는 어떤 전력 아닙니까?
그래서 뭐 우리 두 사람 간에도 견해차가 있는 게 우리 소닉 PD님께서는 관심이 있는지 몰라도 저는 이제 그 어렸을 때부터 이 캐나다군을 이제 그래도 관심을 갖고 살았는데 뭐 일종의 평론을 하고 싶지 않을 정도의 수준이에요.
네. 네. 네, 네. 아, 그래요?
차라리 파키스탄군이 대단한 거죠.
네, 네. <laughs> 아, 그러니까.
진짜 파키스탄군이 대단한, 예, 그 정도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언론에 많이 기사화가 되고 있어서 이 부분 또 여러분께 자세히 좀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딱히 그 설명을 지금 뭐 드려도 그렇게 이제 막상 듣고 나시면은 재미가 없을 겁니다.
예. 아, 그러니까요. <laughs> 재미가 없을지라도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죠.
그 전에 슈퍼소닉 TV의 공식 후원사의 광고 하나만 보고 가시겠습니다.
네.
100년 된 산삼 1억 원의 가치. 여러분, 100년 된 산삼을 직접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젠 100년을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현대기술로 99% 그대로 복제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백진삼은 100년 된 산삼의 DNA를 99% 복제해 현대기술로 재현한 브랜드입니다. 산삼 복제 과정에 대해 궁금하시죠? 바로 이렇게 진행됩니다. 건강식품계의 혁신, 프리미엄 건강식품 브랜드 백진삼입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기운이 딸리고 쉽게 지칠 때, 입맛이 없고 체력이 떨어질 때, 푹 자도 피곤할 때. 여러분, 딱 7일만 드셔보세요. 백진삼은 품질에 대한 미친 자신감으로 7일 이내 효과 없으면 100% 환불. 딱 7일만 경험해보세요.
이 캐나다군의 전 세계 군사력 순위를 살펴봤더니 Global Fire Power의 기준으로 인해서 약 27위입니다.
27이라고 해요?
27위.
아, 실체는 뭐 허당인데.
더 허당입니까?
네.
그래요.
물론 이제 그 변천사가 있었는데 굳이 이게 뭐 이 캐나다 Armed Forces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평상시에 얘기하고 싶지 않을 정도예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시면은 아, 왜 그래 뭐 이럴 수 있는데 그 정도에 그 정도.
네, 그럴 수 있죠. <laughs>
이거를 내가 왜 관심을 두고 있어야 되나. 왜냐하면 실망한 적이 많기 때문에.
예.
냉전 시절 때는 이제 서독 파견군들이 나름대로 일조를 하기 위해서 뭐 전투기도 좀 갖다 놓고 그렇게 했었는데 전쟁 나면 다시 이제 바로 거의 대응을 할 정도로.
네. 네.
근데 이제 탈냉전 하면서부터 방향이 바뀝니다. 그러니까 중무장을 좀 많이 옛날 구형도 이제 무기가 구형화되기도 했지만은 그걸 버리면서 이제 가볍게 돌아다니자.
음. 네.
그것도 미국이 어디 가자고 하면 같이 가는 대테러 전쟁 식으로 접어들죠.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군사력이라 하는 게 좀 상당히 좀 라이트, 가벼운 쪽으로 돼 있고, 뭐 지금 자주포를 사겠다, 뭐 천무 사겠다, 좀 뭐 다시 이제 시즌이 그 옛날 뭐 냉전 시절로 돌아가겠다고 이제 마음은 먹었겠지만은 과연 카나다 당신네들 그런 실천력이 있을까?
네. 예. 음.
물론 잠수함 사업에서는 돈을 쥐고서 뭐 이제 흔들고 있는데, 이 돈을 쥐고 흔들고 있어요.
네.
제가 이제 받은 느낌 취재하면서 이게 흔들고 있는데 과연 그게 이제 순수하게 우리한테 넘어올까?
네, 예. 음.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좀 이렇게 한두 마디 좀 살펴보시면은 아, 이게 좀 그렇구나.
음.
또 다시 이제 이 뒤집어 생각하면 국내 언론들의 행태가 이렇게 맨날 하루 살기가 급급하구나.
어. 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평상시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아. 네네.
비판적으로. 그러니까 이 군사 분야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실상은 그게 아닌데 이 일반 언론사들은 뻥튀기하고 밥.
음. 너무 뻥튀기를 한다.
물론 또 좀 더 전문적으로 하는 데들이 또 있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유튜브 채널, 그러니까 이제 방송국이나 신문사 소속 유튜브 채널도 보면은 저도 이제 배우는 건 있습니다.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네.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이 온라인 기사를 보면은 우리 이제 PD님께서 많이 보셨다고 하는데 저는 눈에 안 들어와요.
음.
그 정도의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제 본론은 이제 들어가시죠.
어. 예예. 그렇죠. 아, 그래서 지금 캐나다 이 방송사들도 대한민국 이 K방산의 무기들을 전격적으로 소개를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K9 자주포, 그리고 한화 오션, 또 HD 현대중공업의 이 KSS-3 잠수함, 이쪽을 보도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네, 예. 예.
그럼 현재 이 캐나다의 잠수함, 현재 제가 알고 있기로는 4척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불도 안 썼고 뭐 제대로 이게 내척이 가동되는지 의심할 정도로 형편이 없죠.
네. 음. 이게 빅토리아급이죠?
그러니까 이제 영국 해군이 이제 마지막 재래식 잠수함을 이제 퇴역을 시키면서 자기들의 앵글로색슨 이제 계통의 이제 나라들이기 때문에 파이브 아이즈 그걸 이제 넘겨준 거죠, 네 척을.
마지막. 네. 네. 4척.
예.
예.
그래서 현재 이제 보유 장무상의 네 척을 가지고 있는데 과연 이게 지금 뭐 태평양 지역이나 두 척씩 이제 배분을 한다 하더라도 대서양이나 과연 이게 뭐 활동하고 있나 있을 그럴 정도로.
네. 아, 그 정도로.
그러면 이제 또 미국이 북미 대륙에 이제 카나다 미국 붙어 있지 않습니까?
네.
미국 입장에서는 좀 안 좋은 거지. 일조를 해라.
음.
그냥 거저 이렇게 얹혀서 맨날 가려고 하느냐. 전반적으로 뭐 경제 분야도 그렇고.
네네.
근데 지금 일반 언론에서는 뭐 카나다가 엄청 화가 나가지고 뭐 미국한테 대들고 있다 하는데 또 그 지역에서 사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이게 붙어 있는 나라예요.
네.
그러니까 카나다 나라가 미국한테 많이 의존하는 전반적으로.
아, 딱 붙어 있죠. 미국에 좀 의존 많이 하죠.
예, 실제적으로는 이제 경제도 그렇고 군사력은 이제 미국이 어디 대테러 전쟁 기간 동안 가자 하면 가야 되고, 물론 이제 6.25 전쟁 때도 뭐 참전했었지만은 이제 그런 거는 이제 같이 다니는.
예. 예. 어. 음.
그래서 이 지금 빅토리아급 4척을 보유한 캐나다인데 이렇기 때문에 지금 잠수함이 급한 겁니까?
근데 이제 발주 대수 척수가 그냥 1대1 대체로 저런 예상을 처음에 했었는데 12척이라고 지금 그러잖아요.
네. 4척이 아니라 12척이다.
12척. 그럼 이제 그게 시사하는 바가 미국하고 이제 협의가 있었던 거죠.
어마어마하네요. 네.
뭐 우리 항상 뭐 매니아 분들은 뭐 증거 서류를 회의했던 서류를 내놓으라고 하는데 좀 그러지도 마세요.
음. 네.
<laughs> 이 군사 비공식 협의라는 건 수도 없이 하는 거고 그거를 일반인들이 다 뭐 공개를 해서 알아야 될 필요도 없지만은 그렇게 밝히지도 않고 있고 그럼 이제 미국의 압력이 있었죠.
아, 그러니까. 음. 네.
압력이라는 게 막 성질을 내면서 인상 쓰면서 회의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해줘.
네.
너희들도 이제 일조를 해.
음.
똑같이 지금 안보 환경이 같이 붙어 있는 땅덩어리 북미 대륙이기 때문에 자 지금의 중국의 위협이 해군이 중국의 함정들이 저희 북극까지 이제 오는 판인데 이거 그냥 그만 그냥 그대로 있을 것이냐.
음. 네. 네. 음.
나름대로 일조를 하려면 척수를 늘려서 확보를 그 세대 교체를 해라. 신형 잠수함으로 넘어가라.
예, 예.
그래서 8척, 4척 뭐 이렇게 해가지고 현재 사업도 이게 배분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뭐 12척이 그러니까 전체 12척이면 4척은 뭐 대서양 방면, 8척은 태평양 방면.
네. 음.
patrol 이제 시킨다. 나중에 확보를 하면.
네.
그러니까 2030년대 얘기지만은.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숫자가 늘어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미국의 협의와 함께 좀 더 일정 그 patrol하는 지역을 좀 여기는 맡아라. 그건 이제 뭐 4척 가지고 어림도 없으니까.
음. 네.
그리고 전통적으로 대서양은 이제 냉전 끝난다면은 좀 덜 신경 쓰는 지역이라서 4척만 배분해도 되고. 그래서 12척이 이제 된 것 같습니다.
음.
지금 현재 숫자가 확 늘어났어요.
어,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이나 HD 현대중공업 이 잠수함에 대해서 제안서를 캐나다에 제출을 한 상태인데 이것이 앞으로 또 어떻게 또 진행될 것으로 보이십니까?
최근 소식에 의하면은 그 독일의 그 하데베 잠수함 그 제작사에서 이 사업을 이제 따내기 위해서 그 212CD라고 하는 뭐 그런 그 턴테이블 CD 말고 212CD 그거를 이제 제안을 이제 했는데 또 한때 일설에 하면 또 그 캐나다 작전 요구에 또 뭐 좀 맞겠느냐 아니면 또 이제 또 다른 이제 해설가들 얘기하기에는 실체가 없다.
네. 네. 아, 예. 음. 음. 네.
이제 그것도 이제 몇 달 전 얘기고 그래서 212CD를 이제 제안을 했는데 인도 시기 가격은 이제 두 번째 협상 과정에서 낮춰야 되는 거고 인도 시기를 29년도에 무조건 주겠다 한 척을.
음. 네. 한 척을.
네, 무조건 29년도에 넘겨주겠다.
어.
그래서 치고 좀 들어온 상태예요.
아, 그래요?
네.
그럼 한국과 이렇게 경쟁이 붙게 된다는 얘기네요.
우리가 이제 뭐 제일 장점으로 내세운 그 조달 시기, 뭐 딜리버리한 전달한 시기가 항상 뭐 빠른 걸로 이제 유명한데 그거는 폴란드의 전차, 뭐 자주포, 특히 자주포죠.
네. 네. 네.
뭐 FA50 이제 그거를 말하는 거고 다른 사업은 뭐 물론 이제 동남아시아의 뭐 호위함들 태국이나 특히 필리핀에 이제 건조해서 넘기는 건 빨랐죠.
예. 네.
그런데 지금 이건 이제 다른 사업이고 다른 분야고 과연 이제 이게 의문이 가는 거죠.
음.
그렇게 빨리 전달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게 분리해서 이 방산, K 방산은 분리해서 생각해 줘야 돼.
29년.
무조건 다 이렇게 묶어가지고 다 할 수 있어, 잘해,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언론사들 자꾸 지적하는 게 그거예요.
음.
그냥 획일적으로 뭐 다 되는 거야 다.
아.
근데 이거는 신규 사업이고 새로운 경지를 이제 가야 되는 거고.
어. 네. 음.
근데 이거를 똑같이 뭐 자주포 생각하고서 신속 뭐 배달할 수 있다, 뭐 가격 낮출 수 있다. 과연 그럴까요?
음.
나중에 또 언론에서 거꾸로 이제 깔 거예요. 또 제대로 전달을 못한다, 제대로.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하는 사람들이 언론사들인데,
음. 언론사들과 이 업체 관계자들의 입장은 정말로 달라요.
아니 일상생활에서 보세요.
네.
그냥 이렇게 대충 지르고 보잖아. 물론 아닌 곳도 있어요.
네.
근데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일단 가짜뉴스, 내용 없는 빽대기 없는 내용 없는 스토리 없는 거 그냥 하루 채우는 거 그게 심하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제가 잘 그런 것들을 그냥 제목 보고 다 쳐버려요.
네.
안 봐요. 도움이 안 되니까 이런 이제 해설을 해드리는 데 있어서.
어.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잠수함 사업은 그렇고, 그리고 이제 또 최근에 나온 얘기가 이 차기 호위함 사업이 이제 캐나다 군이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좀 진전이 없을 것 같다.
네. 지금 이 캐나다 해군이 프리깃함 12척을 보유하고 있어요.
이것도 이제 한때 뭐 신형이라고 했어. 이렇게 대접을 해주던 적이 있었죠. 90년대, 2000년대 초반. 저도 이제 뭐 우리나라에 입항할 때마다 가서 봤는데 그때만 해도 싱싱했어요.
어. 네.
근데 지금은 그냥 썩은 거예요, 썩은 거.
썩었다. 그럼 지금 예.
그러니까 썩었다는 표현은 중국의 이 함정 공격 뭐 여러 가지 미사일들이 이제 투발 수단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냥 뭐 그냥 맞아야 되는, 맞아 들어야 되는, 그냥 맞아 들어야 되는.
맞을 수밖에 없는.
방어 체계도 형편없고, 그러니까 이제 90년대 기준이지 2030년대 기준은 전혀 아니라는 거.
그 정도예요. 어.
그래서 이제 헬리팩스급이 12척인데 이것도 이제 썩어가고 있죠.
어. 네.
뭐 선체도 썩어가고 있고 미사일 체계도 썩어가고 있고.
지금 뭐 잠수함이니 프리깃함이니 다 썩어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주전력이에요.
예.
그 캐나다 해상 전력의 주전력이기 때문에 사업들을 이제 돈을 자기들이 마련해서 좀 빨리 이렇게 대체 사업을 해야 되고 냉전 시절처럼 척수를 늘려야 되는데 실제 속사정은 이제 잠수함에 국한된 게 아니라는 거죠.
네. 네. 음. 아, 그래요.
호위함 사업도 좀 준비를 이게 이제 뭐 영국의 시스템을 받아들여서 이렇게 뭐 하는데 이게 지금 마치 이거 미국의 그 호위함 사업 문제되는 거 그것처럼 이제 삐그덕삐그덕 하기 시작한다는 거.
네. 음.
그래서 그 여지를 이제 우리 한국의 두 양대 조선사에서 이제 보고 잠수함만 이제 생각할 게 아니라 그 부분도 좀 이렇게 좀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연구를.
어. 네네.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이제 나중에 또 다른 이제 새로운 이제 창출이 되는 거죠, 수익이.
언론사에서는 이 잠수함 얘기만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잖아요. 그것만 있는 게 아니다, 실제.
음. 아.
우리가 들어갈 여지가 다른 사업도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수상전투함을 이제 말씀드린 거죠.
음.
헬리팩스급을 말씀드렸는데 12척 있는 거 대체 사업이 있다고 하지만 지지부진하고 우리가 이제 좀 끼어들 여지가 좀 조금씩 이제 틈이 벌어지고 있고.
네. 네. 어.
근데 또 미국 입장에서는 이제 이건 기본적으로 니들 해야 되는 거야. 잠수함 해야 되고 12척으로 늘려서 그다음에 헬리팩스급 대체하는 거 뭐 영국제 시스템 받아들이더라도 빨리 해야 되고.
네. 음.
근데 실제 그 더 급한 거는 그 북극에 그 얼음 깨고 들어가는 이제 초계함.
그게 이제 함정 이름이 이제 드 울프급.
초계함. 아, 드 울프. 예.
예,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6척 확보해야 되는데 이것도 사업이 지지부진 해가지고 현재 4척 확보가.
음. 네 척.
이게 또 왜 그러냐면 당연히 러시아가 아이스 브레이크, 그러니까 그 쇄빙선, 군함 쇄빙선 들어오죠.
네네. 예.
중국의 또 일반 전투함이 또 거기까지 와서 연합훈련하고 초계하고 또 뭐 자기들 나름대로 항로를 개척한다고 와서 이제 찝적대기 시작한 거야, 두 나라가.
음. 네.
근데 이제 그 전부터 한 10년 전부터 이제 러시아 위협이 이제 독립적으로 있기 때문에 미 해군에서는 그 부분은 네가 연합전력으로서 북미대로 같이 지켜야 되니까 좀 빨리 만들어서 그 쇄빙선은 그 초계함이에요. 무장은 뭐 거의 없다시피 한데 빨리 투입을 해라 했는데 이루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 군사력을 이제 같은 동맹국들로 보면 나토 중심에 이제 캐나다도 나토 군에 들어가 일원인데 냉전 시절 때는 대테러 전쟁 때까지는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됐는데 그게 다 끝나고 나니까 이제 좀 뭐 이렇게 좀 나태해진다 그럴까?
어. 예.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진 거고.
네.
그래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국방비를 다 증액을 안 하니까 그 속사정을 보면은 이제 항상 그 얘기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복지비 그런 분야. 그러니까 트럼프가 그 화가 나고 뭔가 다 들어 없는 게 한편으로 이제 그거에 이제 질린 거예요.
네네네.
같은 백인 국가들 사이에서 맨날 그런 데만 신경 쓴다.
음.
그래서 전반적인 정책이 대외 정책이 이제 그런 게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나토국들의 이 들어가는 예산 1위 국가를 살펴보니까 미국이 1위더라고요.
여전히 일이죠.
예, 2위가 독일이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 좀 뿔이 날 수밖에 없어요.
돈들 안 쓰니까 딴 데 이제 주머니 차고 딴 데 쓰니까 그 일반적인데 좀 우리가 생각지 못한 데 많이 써요.
음. 그럼 이 캐나다의 잠수함 사업 과연 한국이 가능성이 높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원팀 문제가 있죠. 그 한화오션하고 이제 HD 현대 문제인데 실제 속셈은 서로 다르죠.
네. 어.
겉으로는 이제 방위사업청에서 억지로 이제 손을 잡게 만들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척수가 12척 사업인데 한화오션이 뭐 8척을 만들면은 HD 현대는 뭐 4척을 하는, 예, 그렇게 이제 배분이 돼 있는데 뭐 비공식적으로 알려지기는 8척 4척으로 벌써 뭐 한 두 달 전 얘기입니다.
네. 네. 네 척. 아, 이미 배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요. 여섯 척, 여섯 척도 아니고 거의 뭐 하나가 독점하듯이 하네요.
예, 8척 4척. 근데 그 부분은 굳이 제가 뭐 한화오션 측을 이제 뭐 비토하거나 그런 말을 할 필요 없는 게 원래 뭐 잠수함 뭐 하던 업체잖아요, 꾸준하게.
네. 네.
그러면 더 이제 만들어야 되는 것도 있죠. 납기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그거는 좀 빨리 만들 거라 보고 있거든요.
음. 아, 그래요?
예, 그러면서 뭐 8척 4척은 좋고 문제는 없다고 보는데 반면에 이제 수상전투함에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헬리팩스급 대체 사업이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 그게 좀 삐그덕거리니까 뭐 좀 그 숫자를 뭐 이렇게 좀 줄여가지고 그 나머지 숫자를 이제 우리 같은 대한민국에 맡긴다든지 이제 그거 여지는 이제 HD 현대에서 관심이 많죠.
네. 네. 음. 네. 음. 관심이 많다.
예, 수상전투함을 또 잘하는 집이니까.
어. 어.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이제 비공식적으로 잠수함은 그래, 너 뭐 한화오션 잘하니까 그 주도하시고 보조로 들어가고 서브로 들어가고 이 수상전투하면 내가 좀 여지를 팔 테니까 그건 방해하지 마.
네. 네.
뭐 이런 이제 이런 거.
그래서 이 캐나다군의 잠수함 사업과 뭐 호위함 사업 이런 부분을 좀 잠깐 살펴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 캐나다의 공군 전력을 살펴보니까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 놀라셨습니까?
CF-18이라는 호넷.
뭐 이제 욕까지 하시네요. <laughs>
예, 이게 뭐 CF-18이 이 FA-18 호넷의 캐나다 개량형인데 이것밖에 없어요.
뭐 오래전부터 그렇게 내려왔는데 뭐.
어떻게 한 기종만 보유하고 있죠?
아, 걔들이 그렇게 하겠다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오래됐습니다 이거. 뭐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닙니다.
어, 예.
그러니까 제가 평상시에 사석에서 이제 이런 이제 사전에 또 우리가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럼 내가 짜증을 내잖아요.
그렇죠.
그 왜 그런다고 생각해? 내가 원래 뭐 그냥 성격을 막 그냥 뭐 하기 위해서 그게 아니라 이 데이터를 보면은 그 옛날부터 아 이것도 무슨 군사력이라고.
음.
그리고 거기다 C자를 왜 붙여?
어.
그냥 F-18이라 부르면 되지 왜 C자를. 그런 아주 뭐 그런 아주 이상한 그 행동. 그러면 이제 우리 PD님 같은 분들은 이제 이게 뭐예요?
음. 네.
나한테 질문을 <laughs> 이게 진짜 뭐예요? 혼에 맞아요? 이러면서 그런 게 많아요.
와.
그러면 좀 참 이해를 못할.
예, 이러면서 CF-18 전투기만 보유하고 있으면서 미국의 F-35A를 도입 예정인데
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결국 그 도입할 수밖에 없어요.
도입할 수밖에 없다.
예, 그냥 거두절미하고 그 중간 얘기 다 제외하고, 예, 그 정도예요.
F-35를. 어. 아, 그래요.
아유, 뭐 얘기할 것도 없어요.
뭐 캐나다 정부 관계자는 뭐 미국의 F-35 구입 절대 하지 않겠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근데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이 캐나다 미국과 관계가 그런 단순한 관계는 아니라니까요.
끊어질래야 끊어질 수가 없죠.
예, 일시적인 이제 자기 화를 내거나 분풀이하는 거는 이제 또 발표 어넌스를 하지만은 그들의 어떤 그 전체 지구를 운영하는 소위 그 Five Eyes가 하는 거, 그 근본적인 게 있단 말이에요.
음. 네네. <laughs> 네. 독수리 오형제. 예.
화가 나고 뭐 서로 잠깐 뭐 안 보고 하는 게 있어도 이 안보 문제에 있어서 결국 돌아온다고.
음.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예, 물론 이제 호주군 같은 경우는 유럽제를 좀 산 것도 있는데 중간에 결국 핵심 전력은 또 미국제로 다 돌아오고 현재 그러고 있고.
예. 음.
그러니까 60년대 70년대 보면은 이제 뭐 유럽제 미라지 3을 산다든지 전투기를 뭐 그런 적이 있었어요.
네.
그러면서 동시에 F-111을 미국이 또 팔아줘요.
음.
그 전 세계 F-111을 그 에드박 도입한다는 호주밖에 없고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거기다가 팔아줘서 그걸 가지고 동남아시아, 그 당시에는 인도네시아가 좀 속을 새겼거든. 그 옛날에 바로 옆에 나라 말레이시아 분쟁도 있었고 그런 측면에서 역사 베트남전도 있었지만은 그때 이제 70년대 그거를 이제 운영하기 시작하고 하는데 그런 측면에서 이제 캐나다 관계도 똑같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예. 음.
미국하고 예, 군사 무기 판매 일시적으로 뭐 안 사 막 땡깡 부리는데 요거 좀 지나면은 다시 이제 조달할 수밖에 없는.
아, 어. 아니 뭐 항간에는 이 캐나다군이 대한민국의 KF-21 블록2부터 구매 의향이 있다. 뭐 이런 또 기사들도 뜨기도 했어요.
근데 그럴 그 여력이 없어요.
아, 여력이 이것은 전혀 되지 않는다.
아니 그러니까 색깔이 성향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말레이시아 하다못해 필리핀 얘기하는데 뭐 그렇게 돈이 풍족하지 않은 나라죠.
예.
국방 예산을.
그렇죠. 네.
근데 그들 입장에서는 또 돈을 어떻게든지 다 이렇게 모아가지고 살 수밖에 없는 어떤 그 지역의 문제.
네.
그래서 전투기를 한 종으로 갈 수 없고 뭐 두 종, 세 종으로.
음.
그러니까 성향이, 그러니까 특징이 틀리고 캐나다는 돈이 그렇게 모아서 이렇게 다 끌어모아서 이렇게 준비할 수 있어도 그걸 이제 비판, 반대하는 사람들이 일반 그 국민들 과도하다.
음. 어. 국방비에 너무 과도하게 예.
쓰지 마라. 나 먹고 살기도 바쁘고 세금 또 더 내란 얘기냐.
어.
그런 게 좀 심한 나라죠.
그 국가가.
근데 동남아에서는 그 정도는 아니지. 동남아에서는 특히 뭐 인도네시아 뭐 하면은 그냥 국방비 쓰는 거잖아.
아, 동남아는 아니죠. 예예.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이 배경을 다 보시고 무기 뭐 정책 수출 얘기를 해야지 그냥 갑자기 그냥 뭐 이게 된다?
음. 음.
아니 뭐 F-35가 예정돼 있는데 다시 돌아올 건데 추가적으로 KF-21 사서 뭐에다 쓸 건데.
어. 음.
걔들은 과다한 거죠. 과도한 그 지출을 하게끔 만드는 거죠.
네네.
그래서 여태까지 전투기는 이제 이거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F-18 한 종으로만 쭉 내려왔었죠.
캐나다가 이렇게 살펴보면 그렇게 국방력 강화에 힘을 쓸 필요가 없는 국가 아닙니까?
아니 이제 미국이 저기 다 이렇게 모아요. 규합 명분.
음.
나 혼자 싸우면 이게 무슨 뭐 말 그대로 침공 전쟁이다.
음.
하도 뭐 이제 이 얘기들을 하니까 이 소위 뭐 진보 쪽 국가들이 뭐 비난하고 유엔에서 막 성토하니까 그거를 이제 조금 이렇게 무마시키기 위해서 호주 일로 와, 카나다 일로 와, 뭐 뉴질랜드 너도 와야 돼.
그러니까 예. 네. 음.
뭐 한 수십 명 보내.
어어.
뭐 그렇게 모으고 다녀. 영국 좀 오래니까 뭐 이게 이라크 전쟁 그랬단 말이야.
음 음 음.
그게 항상 국제 뉴스의 화제거리, 항상 뉴스거리. 그 20년 전에 뭐 2001년, 2년, 3년도 그때 당시 아프가니스탄 들어갈 때도 그렇고 테러 다니면서.
네. 예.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캐나다군은 좀 가볍게 다녀야겠다. 가볍게. 그래서 지금 데이터를 이제 육군에 보여주려고 보시면은 캐나다 지상군, 뭐 육군은 안 합니다.
음. 네.
지상군이라고 하는데 장갑차 뭐 장갑차는 엄청 보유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현재 보유하고 있는 궤도식 장갑차가 M123 유명한 135대, 그다음에 이제 그 스위스제 모바그 뭐 피라나 장갑차 계열을 이제 뭐 도입을 해서 개량하고 뭐 이리고 저리고 뭐 이름 바꿔서 바이슨이 198대, 코요테 85대.
네. 음. 음. 아니 무슨 장갑차가 이렇게 많아요?
그다음에 지금 말씀드린 스위스제 근간에서 이제 개량들을 서로 막 이렇게 찢어먹고 저렇게 찢어먹고 이제 뭐 이름 판권 바꾸고 한 게 이제 그 중에 하나가 LAV 6.0.
그러니까 어우 장갑차 부자국이네.
이게 616대.
예. 어. 전차는 그러면 레오파르 2 전차를 보유하고 있죠?
그러니까 6형 4형 합해서 74대.
74대. 자주포는 전혀 없나요?
없죠.
전혀 없다. 자주포도 없다.
말씀드렸잖아요. 가볍게 하고 다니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의 이 잠수함과 더불어 이 K9 자주포까지 좀 이렇게 눈여겨보고 있는 겁니까?
물론 이제 한화 측에서는 한화 이제 그 무기 수출 그 부서죠.
네.
그룹 내에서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고 얘기하기도 그렇고 한화 오션만 집어서 얘기하기 그렇고 그 한화 어떤 방산 그 책임자들 입장에서는 침이 그냥 군침이 그냥 막 그냥 질질 흘리면서 그냥 관심을 갖는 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비판적으로 얘기하는 게 그거에 의해서 해당되는 특정 방산업체에서 침을 이제 흘러 고인 거 흘러나온 걸 가지고 경제신문사들 에서 받아쓰기 하는 거.
네. 네. 뭐, 어. 네. 네. 음.
그러면 이제 이게 좀 증폭, 그러니까 좀 이렇게 더 스토리가 잘 될 거야.
네, 아, 예.
이거 다 된 밥이야. 그걸 그대로 받아 쓴다는 얘기예요.
어. 받아쓰기 기사들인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여러 군데 매체에서 똑같은 기사가 그렇게 퍼져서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분석을 뭐 좀 더 큰 신문사들처럼 뭐 좀 장점 단점 이렇게 분석을 해주면은 제가 이런 소리 안 하죠.
음. 그런 건 없었어요.
그런 게 없고 획일적으로 이제 특정 방산업체의 어떤 생각, 실적을 내야 되고 하고 싶은 거, 목적, 목표 그거에 따라서 기사 작성이 나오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거들떠보지 않는 거예요.
예. 음. 네.
제목 보고 그냥 넘겨버리는 거예요. 예, 아이 뭐 똑같은 얘기 맨날.
아.
근데 지금 반대로 캐나다 군의 해군, 해상군, 항공군, 그다음에 그걸 보시니까 목록을 보니까 뭐가 이게 좀 뭐 좀 와닿아요?
예. 네. 지상군. 네. 어우, 진짜 형편없네요.
그리고 근본적으로 이제 일반인들 우리 이제 뭐 캐나다 여행도 많이 가시고 또 거기서 거주하신 분들이 자기들이 생활 이제 겪는 거나 여행 관광 생활하면서 거기에 거주하신 분들, 한국 사람들, 교포들, 그분들이 생각할 때 보면은 군사를 관심 없다고.
예. 네. 아, 예.
그냥 관광지 뭐 산악지대 깨끗하고 뭐 그런 등산하고 이런 거에 다 쏠려 있지, 이 캐나다군의 존재, 그다음에 해외 파병 이런 데 돈을 써야 되는 거 아니라고.
국가 자체가. 예, 예. 음. 음.
매치가 안 됩니다.
음.
캐나다의 자체를 이제 우리하고 이렇게 연관을 지으면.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어디까지나 방산업체의 어떤 욕심과 다음 목표. 근데 또 실제적으로는 이제 경쟁이 또 심하고, 전통적으로 이제 캐나다는 다 역사를 보시면 유럽에서 와서 기반을 닦은 다음에 뭐 중국 사람들 들어오고 최근에 이제 인도 애들 들어오고 이제 순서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예. 음. 네.
그럼 주류 그 나라의 주류는 역시 죄송한 얘기지만 백인 중심의 사회란 말이에요.
음.
그러면 자기들이 어떤 그 연고지가 그 옛날에 자기들 이제 뭐 아버지 할아버지 연고지가 거슬러 가면 유럽에 있죠.
네.
독일, 뭐 프랑스, 영국. 그러면 그렇게 해서 캐나다에 정착해서 이제 오랜 기간 사업들을 하고 먹고 사는 걸 이제 하잖아요, 비즈니스를.
음. 네.
그러면 또 그쪽과 연관된 게 많잖아요.
음.
그럼 당연히 역사적으로 연관성이 있어서 방산업체, 그쪽 유럽의 방산업체가 들어와서 아, 우리 좀 잘해보자.
아.
뭐 특히 영국 애들은 뭐 똑같은 말 쓰니까, 또 뭐 유럽 애들은 또 영어 잘하니까 이게 뭔가 와닿지 서로 얘기가.
음.
그러니까 이왕이면 이제 거기에 점수를 더 줄 수 있는.
음.
그래서 그런 배경을 따지면은 K9 자주포처럼 아주 꼭 필요해서 사가는 장비가 아니고서는 경쟁이 심하다.
아.
그래서 제가 뭐 좀 평상시에 우리가 사석에서는 좀 비판적인 게 많잖아요. 방산 수출에 대해서.
그렇죠. 예.
아니 폴란드 하나 가지고 다 K방산이래 전 세계 뭐.
아.
네. 근데 이제 와서들은 이제 비판의 얘기들이 이제 좀 나오죠.
음.
우리 이걸 시청자분들도 이제 좀 지나니까 그게 아니니까.
음.
그리고 뭐 하루가 멀다게 루마니아 수출 뭐 다 됐다 끝났다 하는데 뭐 아직 안 끝나.
또 루마니아 이번에 또 계약이 상당히 미뤄졌다고 들었어요.
다 돈 문제죠. 돈 문제고 또 유럽에서의 서로 이제 이해관계, 나라 다 붙어 있잖아요.
예. 음.
땅이 다. 이 동남아처럼 흩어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역사적으로 그들의 이해관계는 아주 끈끈한 것도 있고 아니면 또 뭘 좀 자기들이 해서 벌어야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해당되는 그 나라의 방산업체들도.
네.
그래서 폴란드 하나는 참 운 좋게 잘 되고 있는데, 잘 됐는데 이게 갈 길도 멀고, 그러면 K방산이 과연 2030년대 무엇을 가지고 팔 것인가 상당히 고민을 해야 되는데, 요즘 뭐 기사들 보면은 그냥 기사거리 없다고 이렇게 막 앞서가는 얘기들만 하고.
음. 음. 이번 달 말쯤에 대한민국 방사청 관계자들이 또 이 캐나다의 이 방산 전시회에 또 가신다고 그래요.
30일 날. 예.
예.
핵심은 아무래도 뭐 잠수함이 다 이제 꽂혀 있죠.
음.
잠수함을 이제 우리가 성취를 해야 되니까.
네.
근데 하여튼 벌어지는 일은 지금 독일 쪽이 이제 적극적으로 나오고 있고, 그리고 또 나머지 이제 유럽의 잠수함 업체들 또 많습니다.
독일이. 음. 음. 네.
뭐 어디 나라라고는 지금 얘기하긴 그렇고, 그 나라도 지금 뛰어들었고, 예. 그래서 이제 혼전의 양상을 이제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게 쉽게 우리가 뭐 이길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그래서 뭐 객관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이제 50대 50이다.
음. 아, 5대 5다. 예.
예, 50대 50이다. 전적으로 다 먹었다고는 할 수 없고, 거기 이제 관련된 배경이나 여러 가지 이제 얽혀 있는 게 조금 쉽지가 않더라.
예. 네. 음.
예.
음.
제가 파악한 거는.
뭐 하나 쉬운 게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잘 되면 저도 이제 기쁘죠.
아이, 그럼요.
근데 방심을 하면 안 되겠다. 예, 이제 최근에 얘기를 들으면서 방심할 상황은 아니다.
음. 음.
그래서 좀 오늘 좀 비판적으로 캐나다 전반적인 육해 공인데, 물론 이제 걔들은 그렇게 부르지는 않는데 지상군, 뭐 해상군, 항공군 사업들이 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다.
네.
좀 비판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음. 자, 이렇게 캐나다의 군사력을 살펴봤습니다. 보니까 이 캐나다 군사 장비의 약 절반 정도만이 이 훈련이나 작전에 준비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해요. 상당히 노후화가 진행이 되어 있고, 그래서 좀 약간의 변화가 필요한데, 그러면서 이 대한민국의 잠수함 그리고 K9 자주포 이렇게 살펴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당연히 이제 노화된 장비가 뭐 지상군, 해상군 우리 다 설명드렸지만 항공군도 다 오래된 장비들이고 교체 시기로 왔는데, 그들의 어떤 경제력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조건들이 안 맞으면은 사업을 발제를 해도 시간을 많이 끌더라.
네. 음. 음.
그리고 또 이렇게 계약 단계로 가더라도 뭐 조달 관계에 있어서 그렇게 쉽게 되지가 않더라.
음.
그들이 스스로 이제 오랜 기간 그렇게 보여줬고, 그거를 이제 독려하고 뭐 재촉하고 했던 게, 관리를 했던 게 사실은 또 이 연합전력으로 인해서 미국이 많이 좀 손을 썼었고, 이제 그런 게 또 과거에 호주군도 마찬가지였고, 이게 답답한 경우가 많았어요.
네. 음. 네네. 음.
뭐 먼저 발제를 합니다. 뭘 사겠다, 뭘 결정했다 하는데 말 그대로 우리 흔한 말, 시쳇말로 세월아 네월아 한 경우가 많고. 그래서 저는 이게 뭐 뉴스가 이렇게 나라별로 날 때 정말 그래서 좀 먼저 회의적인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합니다.
네, 좀 더 현실적으로 이렇게 살펴보시는 거잖아요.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 캐나다의 대한민국 K방산의 잠수함, K9 자주포 그리고 다연장 로켓 천무까지 진출을 한다면 정말로 기쁜 일인데, 이 또한 뭐 그렇게 쉽게 호락호락하게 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당연히 기쁘죠. 항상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접근하고 이제 신경을 아주 촉각을 세우면서 그렇게 사업들을 이제 좀 비즈니스를 해야지, 그냥 뭐 다 된 것처럼 일반 받아쓰기 언론처럼 다 된 것처럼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이 기사 나온다고 그거 다 100% 이렇게 믿지 마시고 여러 여러 정보들을 좀 살펴보시면서 정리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요. 오늘도 디펜스타임즈 안승범 대표님 그리고 저 소닉 PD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100년 된 산삼 1억 원의 가치. 여러분, 100년 된 산삼을 직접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젠 100년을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현대기술로 99% 그대로 복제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백진삼은 100년 된 산삼의 DNA를 99% 복제해 현대기술로 재현한 브랜드입니다. 산삼 복제 과정에 대해 궁금하시죠? 바로 이렇게 진행됩니다. 건강식품계의 혁신, 프리미엄 건강식품 브랜드 백진삼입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기운이 딸리고 쉽게 지칠 때, 입맛이 없고 체력이 떨어질 때, 푹 자도 피곤할 때. 여러분, 딱 7일만 드셔보세요. 백진삼은 품질에 대한 미친 자신감으로 7일 이내 효과 없으면 100% 환불. 딱 7일만 경험해보세요.